한국에 계시는 신부님, 수사님, 안녕하세요. 이 뜬금없이 우리 옥주 신부님, 저기 선교위원장 신부님께서 이렇게 또 한마디 해라고 해서 이 소식을 또 처음으로 제가 이렇게 또 이 비디오를 찍게 됐네요. 다시 한번 어, 인사드립니다. 모두 다 안녕히 잘 계신지요. 이 코로나 이 방, 방책으로 또 새로운 또 그 위기를 또 맞게 되었는데, 이 몽골도 마찬가지로 아직 내부에서는 감염된 자는 없지만 입국 확진자들이 한 이백오십 명 정도, 어, 어, 입국 확-, 확진자가 생겼습니다. 그래도 여기도 그 이제 기준, 기본만 지키고 이제, 이제 생활을 할 수가 있게 되었는데요. 그래도 이렇게 농장에 와서 활동할 수 있게 되어서 다행입니다. 오늘이 이제 개학을 앞두고 오늘이 마지막 날인데, 뒤에 있는 아이들이 오늘 저기 지구를 살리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되겠냐는 주제로 이제 글을 쓰기로 시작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농장에 와서 이 한 그루 나무 심는 이것을 이제 이 후배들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매일매일 여기 와서 또 배우고 심고 가꾸고 하고 있습니다. 늘 이제 여름이면 찾아오는 이, 이 꽃가루 비염 때문에 아주 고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몽골에 와서 제가 배운 거라곤 이 넓은 땅에 이 한 그루 나무 심는 일이었습니다. 제, 제 뒤에 보이는 이 나무가 비타민 나무, 몽골 말로 차차르각 나무인데요. 그 이것 아주 잘 크고 잘 자라고 하는 그런 나무입니다. 그래서 이 나무를 처음으로 이걸로부터 시작을 한번 해보았습니다.
지금 제 뒤에 보이는 이 나무는 소눈나무인데요. 이 아주 나무잎이 향기가 좋고 또 열매가 베리 종류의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. 여하간에 후배들에게 물려줄 것은 나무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. 예, 며칠 전에 우리 김혜영 베드로 신부님이 보낸 유튜브를 보니까 결국 한국 사회에서는 그 생태 사고가 전혀 없는 그런 사회라고 어, 김누리 교수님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공감을 하면서 그 우리 대한민국도 이런 그 생태를, 생태 사고를 가지고 그 살아갈 수 있는 이런 문화가 또 형성이 되면 좋겠다 생각합니다. 그 우리 신부님, 수사님들도 이런 그 생태 마인드로 또 백 년을 앞서가면 좋겠다 생각합니다.